너무너무 예쁘다. 저희는 통제가 풀려가지고요. 윗세오름이 너무 가고 싶은데 도영이를 데리고 와서 어승생악 가기로 했습니다. 와, 이렇게 초입도 예쁜데 저 위엔 얼마나 예쁠까. 도영이랑 갑니다. 도영이랑. 이제 중학교 되는 우리 도영이. 도영아, 너 갈 수 있어? 화이팅! 지금 한라산에 눈이 엄청 많이 오고 통제가 풀렸어요. 그래서 바로 통제 풀린 날 왔더니 어승생악인데도 눈이 이렇게 많아요. 얼마나 예쁠까. 빨리 올라가서 우리 도영이랑. 도영아! <laughs> 원래 도영이 데리고 윗세오름 가려고 했는데 제가 방학 동안 살도 많이 찌고 잘 걷질 않아가지고 윗세오름 가면 아마 제가 너무 잔소리해서 아동학대로 신고당할 것 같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못 데려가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우리 어승생악 한번 가보자 해가지고 나왔는데 눈이 너무 많아. <gasps> 눈이 너무 많아. 눈도 많고 너무 예뻐. 예쁜 어승생악 모습을 담아서 보여드릴게요. 빨리 가봅시다. 뿅! <laughs> 도영이 괜찮아요? 도영이 괜찮아요?
네.
울어요? 울어요? <laughs> 울어요? 엄마가 그래 맨날 맨날 운동하라고 했잖아요.
네. 네.
알았죠?
네.
맨날 맨날 운동해요. 힘들어? 자, 어린이 친구들 운동 열심히 해야 되겠죠?
아니요.
평소에 운동을 꾸준히 하세요.
아니요.
서준이 화이팅! 화이팅! 아니, 왜 이렇게 못 걸어? 어떡할까? 빨리 오세요. 너무 예쁘다. 아, 도영아, 노루 발자국! 노루 발자국이야! 노루 발자국! 맞지?
아, 맞는 것 같은데?
노루 발자국.
사람 발자국 절대 아닌 것 같은데?
와, 지나갔나봐. 저런 거 보면 진짜 좋았을 텐데. 너무 예뻐. 와.
너 통제라며.
얘들아, 너무 예뻐.
얘네.
<laughs> 이건 돌이잖아.
존나 돌이. 네 새끼라서 내 새끼 아니잖아.
<laughs> 도영아, 받아! <laughs> 너무 예뻐. 와, 진짜 다 왔다. 예. 와.
와, 너무 예뻐. 대박이다. 어머, 이야, 장난 아니네요. 담아지지 않는 게 슬퍼. 이야, 짱이야. 다 왔습니다. 어승생악 도착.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와, 오, 너무 아름다워. 눈꽃송이들이 엄청 많아요. 아, 엄마들은 달라. 물 다 넣은?
왜? 난 넣었지.
어머나.
영준이가 뽑고 싶어 했던 거.
맛있어? 야, 엄마가 이렇게 물 큰 거 들고 와가지고 먹을 수 있는 거야. 나중에 우리 늙으면 니네가 물 갖고 와.
진짜 안 와.
<laughs> 근데 우리가 못 올라가.
뭐다.
<laughs> 다리 아파서 못 올라가.
슬프네. 우리 엄마 못 가더라고, 산에 이제.
맞아. 우리 엄마도 무릎 아파서 못 가. 크다. 아, 하늘만 좀 더 예뻤으면 좋았을 텐데. 아, 근데 하나도 아쉽지 않아. 너무 예뻐서. 이 눈꽃 좀 보세요. 와, 이야, 너무 예뻐. 와, 사람 정말 많죠. 다들 저희처럼 눈꽃을 보러 오셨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다들 기뻐하는 이 표정. 겨울에는 꼭 아이젠을 착용하시고 오셔야 되니까 아이젠 착용하시고 각자 마실 물, 간식 같은 거 잘 챙겨가지고 오시면 됩니다. 안녕! 안녕! 와, 다 왔다. 힘이 남아 돌아요?
네.
힘이 남아 돌아요?
네.
와, 눈 좀 보세요. 아이들이랑 무사히 하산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윗세오름에 너무 올라가고 싶었는데 오늘 도영이 걷는 거 보니까 못 올라가겠더라고요. <laughs> 다음에 도영이 데리고 도전해볼게요. 제주의 겨울은 정말 한라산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한라산 꼭 도전하세요. 너무 힘드시다 싶으시면 어승생악 추천드립니다. 어승생악은 왕복 1시간 정도밖에 소요가 되지 않으니까 한 번씩 꼭 와보세요. 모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